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나를 위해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통해 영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더욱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물증거리며 넘어감이 아닌 열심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알게 하소서. 주님, 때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 고민하게 됩니다. 분별을 허락하시사 내 사명을 분명히 알게 하소서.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라면 멈추지 않고 나아가게 하소서. 나를 통해 주님이 더욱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바울이 열악한 환경과 위협과 핍박 속에서도 열심을 낼 수 있었던 것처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섭리를 더욱 깨닫게 하소서. 여전히 답답한 마음을 안고 있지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자주 피곤하여 지치기도 하지만 문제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나를 최선의 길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